세월호 참사 5주기를 맞아 목적지였던 제주에서도 추모 행사가 이어졌습니다. 추모객들은 세월호 희생자들을 애도하고 조속한 진상규명을 촉구했습니다. 다른 지방에서 밀려온 대규모 해양 쓰레기가 추자도 해역을 뒤덮으면서 쓰레기 처리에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폐어구는 제대로 수거되지 않는 데다 폐어구에 걸려 버려지는 어구가 늘어나면서 바닷속 쓰레기가 쌓이는 악순환에 빠졌습니다. 아파트와 타운하우스를 이용한 불법 숙박이 성행하는 가운데 단독주택 수십 채를 임대해 불법 숙박 영업을 해온 업자가 적발됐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제주입니다. 오늘 세월호 참사 5주기를 맞아 전국적으로 추모의 물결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제주는 세월호의 목적지이기도 했죠. 끝내 닿지 못한 제주에서 희생자들을 기억하고 추모하는 행사가 도내 곳곳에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세월호 5주기 기억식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서 자세한 상황 들어보겠습니다. 박성동 기자 소식 전해주시죠.
네, 저는 지금 세월호 추모가 벌어지고 있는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추모객들은 제주시 산지천 광장에서부터 출발해서 이곳 제주항까지 행진을 이어왔는데요. 5년 전 단원고 학생들을 태우고 세월호가 도착해야 했던 제주항까지 함께 걸어가면서 추모자들은 세월호 희생자를 위로하고 진상규명의 의지를 보였습니다.
저는 이 문제 안에서 항상 함께 이야기하는 사람들만 모이는 것은 한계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냥 남의 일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내 아이 일이다. 나의 조카일 수도 있고 아직 태어나지 않은 나의 누구일 수도 소중한 아이일 수도 있다는 생각으로 단 한 분이라도 함께 청원해 주시고 잊지 말고 함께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오늘 행사에서는 도내 17개 추모 공간에서 방문객들이 접은 노란 종이배를 대형 모형배에 싣는 퍼포먼스가 진행됐는데요. 대형 모형배는 행진 대열과 함께 제주항으로 옮겨져서 가라앉지 않을 진상규명 의지를 상징하며 하늘로 띄워질 예정입니다. 이후 고 이민우 학생의 아버지 이종철 씨와 학생 20여 명을 구조한 생존자 김동수 씨가 발언하게 됩니다. 추모 물결은 오늘 도내 곳곳에서 이어졌는데요. 제주국제대에서는 세월호 사고가 난 이듬해 국제대에 명예 입학한 단원고 학생 7명을 추모하는 행사가 마련됐습니다. 세월호 참사로 희생된 학생 가운데 음악에 꿈이 있었던 7명의 학생들인데요. 같은 학번 동기들이 추모 공연을 준비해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제주도 교육청도 청사 로비에 추모 공간을 마련해 운영했고 도내 각급 초중고교에서도 추모 공간을 마련하거나 세월호에 대해 교육하고 추모 묵념을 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금까지 세월호 5주기 추모 현장에서 MBC NEWS 박성동입니다.
제주 녹색당은 논평을 통해 세월호 참사 진상을 규명하는 원년을 만들기 위해 도민의 뜻을 모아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세월호 참사가 있은 지 5년이 지났지만 참사와 관련된 새로운 사실관계들이 계속 밝혀지고 있다며 정부가 직접 나서 투명하게 수사하고 책임자를 엄중 처벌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제주 최북단의 섬이자 낚시객들의 천국으로 손꼽히는 추자도가 갑자기 밀려온 해양 쓰레기 때문에 초비상이 걸렸습니다. 무려 120톤의 쓰레기가 파도를 타고 밀려온 건데요. 전남 지역에서 떠밀려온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수백 명이 투입돼 엿새째 수거 작업에 나서고 있지만 쓰레기를 모두 처리하기까지는 수개월이 걸릴 것으로 보이는데요. 어떻게 된 일인지 박주연 기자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맑디맑던 추자 앞바다가 쓰레기로 덮였습니다. 중장비를 동원해 쓰레기를 걷어올린 게 벌써 엿새째. 스티로폼과 그물, 김이 붙어있는 밧줄까지 바다에서 올려낸 쓰레기가 추자항 인근에 산처럼 쌓였습니다.
지난 11일 추자도 남쪽 방향에서 해상에서 굉장히 큰 띠가 형성된 해상 부유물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지난 9일부터 전남 일대에 태풍급 강풍이 불었는데 그때 발생한 쓰레기가 추자도 인근까지 밀려온 겁니다. 전라남도 지역 김 양식장에서 흘러온 것으로 추정되는 이 해양 쓰레기는 120톤이나 됩니다. 주민과 공무원, 군인 등 300여 명이 달라붙어 쓰레기를 수거하고 있지만 역부족입니다. 쓰레기에 섞여 있는 밧줄은 배 스크류에 감겼고 밧줄에 엉겨붙은 김은 잘 떨어지지도 않습니다. 치우는데 시간이 걸리고 날씨까지 따뜻해지면서 청정 해역이던 추자도에는 쓰레기 썩는 악취가 진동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플라스틱 재료 같은 거나 이제 해조류 미역 같은 경우나 이제 부표 같은 경우들이 많이 몰려오다 보니까 이제 분류하는 작업이 좀 힘든 것 같습니다.
이틀 전에는 괜찮았는데 오늘 하니까 냄새가 많이 나요. 그러니까 좀 그것이 좀 힘드네요.
문제는 처리입니다. 소각이 가능하거나 재활용할 수 있는 쓰레기는 섬 안에서 자체 처리하고 나머지는 다른 지역으로 반출할 계획이지만 양이 워낙 많아 수개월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제주도는 전라남도에 공문을 보내 쓰레기를 발생시킨 양식시설 주인을 찾아내 처리 비용을 청구할 계획이지만 불법 양식장이 많다 보니 이마저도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MBC NEWS 박주연입니다.
네, 제주가 육상뿐 아니라 해상에서도 온통 쓰레기로 몸살을 앓고 있는데요. 어제는 이 시간을 통해 수중 쓰레기 실태를 전해드렸는데 배에서 버린 폐어구가 상당 부분을 차지했죠. 왜 이렇게 폐어구가 많이 버려진 것일까 의문이 드실 텐데 어민들은 바닷속 폐어구 때문에 폐어구를 또 버릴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이런 악순환이 계속되는 이유를 김항섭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항구 안쪽에 망가진 폐어구들이 잔뜩 쌓여 있습니다. 고기를 잡는 과정에서 거센 물살을 못 이기거나 바닷속에 있는 폐어구에 걸려 찢긴 그물들이 대부분입니다. 조업을 마친 어선들이 가지고 오는 못쓰게 된 어구만 매년 500여 톤. 하지만 수거율은 25%에 그칩니다.
저기 좀 갖다 주는 것도 일이고, 외국인들이 전부 다 갖다 주는데 그 외국인들이 자기네들 수고비도 안 나오고 하니까 아마 우리 모르게 아마 바다에서 다 버려버려.
바닷속에 폐어구가 쌓일수록 이 같은 상황은 더 심해집니다. 수중에 있는 폐어구에 그물과 주낙이 걸리면 건져 올리기가 힘들어 바다에 버리게 되기 때문입니다.
어구를 버려놓으니까 그게 장애물이 생겨가지고 우리 어장이 이 주나시 계속 걸려가지고 계속 동나고 그게 터져버리고 하면 계속 장애물이 되는 거예요.
하지만 행정기관에서는 수중 쓰레기 실태를 전혀 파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양식어장 인근에서만 수중 쓰레기를 수거할 뿐이어서 수거되는 전체 해양 쓰레기의 5%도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수심들이 깊은 쪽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그다음에 실제적으로 그게 수거하는데 좀 어려움 있고 어려움이 있는 부분들이고요. 이게 나타나지 않는 부분들이 있을 때는 좀 그게 바로 처리하기가 좀 힘든 부분들은 좀 있습니다.
특히 어선에서 발생한 생활 쓰레기나 어구 등을 버리는 것에 대해 단속도 전무한 상황. 어민들은 버리고 버린 쓰레기 때문에 또 버리고 늘어나는 수중 쓰레기에 바다 오염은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MBC NEWS 김항섭입니다.
정부가 부산시를 블록체인 특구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하면서 제주도가 추진해온 블록체인 특구가 사실상 무산됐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최근 전국 지자체가 제출한 34개 사업 가운데 부산시의 블록체인과 세종시의 자율주행 실증 등 10개 사업을 우선 협상 대상으로 선정했고 제주도는 전기차 특구 우선 협상 대상으로 선정했습니다. 정부는 지역별로 운영 계획을 심사한 뒤 오는 7월 규제 자유특구로 지정할 예정입니다. 일부 분양형 호텔이나 오피스텔에서 허가를 받지 않고 숙박업을 운영하는 사례가 최근 제주에서 끊이지 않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단독주택 수십 채를 빌려 불법 영업을 해온 업자가 단속에 적발됐습니다. 김찬영 기자입니다.
서귀포시의 한 오름 옆에 위치한 소규모 주택단지. 허가는 단독주택으로 받았지만 관광객들이 찾는 숙박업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손님들 관광도 왔다 갔다 많이 와요.
오늘은 왜 없어요?
오늘은 체크아웃 지금 없어요, 오늘.
해당 업체는 재작년 6월 단지 내 주택 20채를 한꺼번에 빌린 뒤 내부를 숙박용 시설로 개조했습니다. 인터넷 광고를 통해 하루 3만 원에서 8만 원을 받아 한 달 평균 500만 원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왔다 가셔서 뭐 사진 찍어가고 했는데 그 정도만큼은 되지도 않고 몰라서 뭐 이런 일이 생긴 거지 뭐 의도적이나 고의적으로 뭐 그런 건 아니고.
서귀포시는 숙박업소 점검 TF를 만든 뒤 대대적인 단속을 벌여 해당 업체를 적발했고 공중위생관리법 위반 혐의로 업체 대표인 40살 고모 씨를 자치경찰단에 고발했습니다.
미신고 숙박업인 경우 스프링클러, 소화기 등 소방시설이 미비되어 화재 발생 시 대형 인명피해로 갈 수 있고 위생 준수 의무를 지키지 않아서.
지난해 제주에서 불법 숙박업으로 적발된 업체는 101곳. 1년 만에 2배 이상 늘었고 올 들어서만 벌써 105개 업체에 이릅니다. 제주도는 부동산 경기 침체와 미분양 사태가 이어지면서 이 같은 불법 숙박업이 더 늘어날 것으로 보고 단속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찬년입니다.
제주개발공사의 4차 산업혁명 펀드 출자 동의안이 제주도의회 상임위원회를 통과했습니다. 도의회 환경도시위원회는 오늘 오후 회의를 열어 지난 회기 때 심사 보류했던 출자 동의안에 대해 지역업체 참여 확대와 펀드 수익금의 지역 환원 등을 부대 조건으로 가결했습니다. 환경도시위원회는 오전 심사에서 노희섭 미래전략국장이 지난 회기 때 동의안 심사 보류에 불만의 글을 SNS상에 올린 것에 사과를 요구하고 해당 안건을 상정하지 않기로 했다가 번복한 것입니다. 민주노총 제주본부가 공공부문 비정규직 근로자의 정규직 전환을 촉구하며 무기한 천막농성에 돌입했습니다. 이들은 기자회견을 열어 제주도는 대도민 필수 업무조차 민간 사업으로 넘기는 행위를 중단하고 북부 광역 폐기물 소각시설과 교통약자 특별교통수단 근로자들을 직접 고용하라며 직접 고용이 실현될 때까지 도청 앞 농성을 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제주 제2공항 반대 성산읍 반대대책위원회 등은 오늘 도의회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공정하고 투명한 검증과 대안 모색을 위해 내일부터 재개되는 타당성 재조사 검토위원회에 최선을 다해 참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대책위는 국토교통부가 제주공항 활용 극대화 방안을 검토한 파리공항공단 엔지니어링의 보고서 등 요구한 자료를 대부분 제출하지 않고 있다며 당정협의에서 약속한 대로 모든 자료를 투명하게 공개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신종 보이스피싱 피해가 발생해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제주지방경찰청은 지난달 27일 55살 고모 씨에게 금감원 직원을 사칭한 일당이 전화해 휴대전화에 원격 조종이 가능한 앱을 설치하도록 유도한 뒤 고 씨 계좌 등에서 2억 원가량을 이체해가는 피해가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정부기관은 어떠한 경우도 전화로 개인의 금융거래 정보를 요구하지 않는다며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제주 동부경찰서는 수백만 원 상당의 윷놀이 도박판을 벌인 혐의로 60살 김모 씨 등 12명을 현장에서 붙잡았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이들은 지난 12일 저녁 8시부터 약 2시간 동안 제주시 용강동 한 축사 창고에서 한 판에 30여만 원씩 걸고 윷놀이 도박을 한 혐의로 경찰은 도박자금 700여만 원을 압수했습니다. 한편 이들은 경찰 단속을 피하기 위해 심야 시간에 인적이 드문 외곽지 축사 창고를 범행 장소로 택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뉴스데스크 제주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